박스 박스 박스. 슈.
안 밟고 쏘면은 웬만하면 안 돌아가는데.
오픈 오픈.
왜 달란 거야?
그대로.
아, 좋아. 동규 저런 거 좋아. 그래.
주고 딱 스크린 걸면서.
아리.
어휴,
그래. 동규는 절대 아테토쿤보 같은 거 볼 수 없어. 그냥 그린이나 해야 돼.
아, 근데 쟤 요새 잘하더라.
야.
동규도 진짜 꾸준히 잘게 잘해지고 있어.
확실히 잘해주고 있긴 해.
그래서 더 뭐라 하는 것도 있어.
뭐 영상 찍는다고 일부러 얘기하는 거 아니지? <laughs> 사실 나도 그래. 근데 쟤는 잘하니까 아쉬워서 그렇지.
아니, 동규가 점점 믿을 만한 빅 맨 자원이 돼가고 있다니까?
나이스.
오케이. 괜찮아요?
나는 블랙홀로 만들.
아, 그래?
오늘 슛 좋아.
성일이 형 오늘 농구 빡세게 하려고 어제 술 안 먹고 왔나 본데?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이야, one shot이야, 동기야, one shot이야. 아, 맞아. 스텝 밟으셨어. 저분이 저게 좋더라.
가볍고 그거 약간 가속이 좋아. 그러니까 순간적인 가속력이 좋아가지고.
응. 엠버스는 어쨌든 간에 슈터와 가드가 많은 팀이라 그냥 찬스 나면 빵빵빵빵 쏘는 스타일로 계속 가야 돼.
근데 엠버스 농구는 사실 진짜 어쩔 수가 없어.
응.
정답이 정해져 있어.
어. 안 들어간다고 미루면 더 구렁텅이로만 가.
근데 또 막상 잡아서 다 쏘자니 뒷말이 나오잖아.
아,
미싱!
괜찮으세요?
이 파울!
손 내리지 마.
동규도 기본 키가 있고 그래가지고 팔만 들고 있어도 되게 위협적일 텐데 자꾸 볼을 스틸하려고 그래서 그래.
그게 너무 안 돼. 블락 찍으려고 뺏으려고 이러면서.
아, 까비. 뭐야? 부른 거였지? 어. 엥? 아, 아직 5분 30초 남았는데?
효진이 형은 근데 진짜 수비가 좋아.
음. 아니, 효진이 형은 패스기를 읽잖아.
그지?
그러니까 좋을 수밖에 없지. 근데 진철이 형, 형수님 안 심심하실라나? 괜찮으신가? 오.
아, 까비. 이럴 때 와서 내가 동규한테 스크린 걸라고 하는 거거든. 하면 무주공산이니까. 까비. 아유, 자꾸 까먹네.
야.
아, 효진이 형 수비 좋아. 어. 아우, 스텝 좋다. 와, 진짜 좋다.
진짜 진짜 좋아.
어.
속으면 안 돼. 페이크를 자네고 들어가지고.
거기다 방금은 아, 딱 미는 마지막 미는 것까지 기가 막히네.
까비.
아, 잘 줬다.
아, 나이스.
성일이 형이 주는 건 안 주. 오! 아, 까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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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들 속지 마세요. 속지 마, 속지 마.
어, 뭐야?
민규 레이업한다, 레이업한다.
질주한다, 질주한다. 동규 질주했다.
아니, 내 속에 뭔가 각인이 되어 있는 건데 누가 5, 4 이러기만 하면 그냥 막 바바바바바.
영가씨가 숙주 찾아가는 그
감염.
물속에 뛰어들려고 존나 들어갔어.
아, 개웃기네.